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은 누구지?
아가씨입니다.
그래, 맞아.
오늘도 저러고 놀고 있네. 전엔 크리스틴이었는데 이번에 새로 들어온 하녀로 바꿨네. 이름이 셀리였던가? 하여간 부자들은 별 해괴한 짓을 많이 한다니까. 진짜 별꼴을 다 보겠네. 저런다고 얼굴이 뒤바뀌는 것도 아닌데 소름 끼쳐. 백작가의 여식이었던 리베나는 명망 있는 가문의 딸이라는 것 외에 다른 정보는 세간에 꽁꽁 감춰져 왔다. 하지만 집안 내의 하인들은 모두 왜 백작과 백작 부인은 물론 친인척들이 모두 리베나에 대해 함구하는지 알고 있었다. 그녀는 태어났을 때 눈이 단추구멍만 하였고 코는 들창코였으며 인중은 길고 입술은 얇디얇은 들풀과 같았다. 차마 사교계는커녕 주변에 내보이기엔 너무도 못났던 그녀의 외모는 모두가 언급을 꺼리고 쉬쉬하는 동안 커가면서 딱히 반전이랄 것 없이 그대로 성장 중이었고 그녀 스스로도 자신이 남들과 비교해 못났다고 느꼈던 나머지 한동안 거울 보는 것을 기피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눈에 띄게 이쁜 하인을 보고 리베나는 곧 요상한 깨를 내게 된다.
넌 이제부터 내 거울 시중이야. 이 액자를 들고 날 상시 따라다니도록 해.
그렇게 몇 명의 하인들을 기분 내킬 때마다 바꿔가며 거울 시중이란 것을 들게 하던 리베나는 셀리라는 새 하인이 들어오자 곧바로 매일 거울 시중을 들게 했고 다른 하인들과 달리 나이대가 같은 셀리의 외모가 워낙 마음에 들었던지 리베나는 다른 하인으로 바꾸는 일 없이 셀리에게 거울 시중 전속 노릇을 시켰다.
머리가 왜 저리 짧아? 난 머리를 빗고 있는데 얘는 빗을 머리카락이 없잖아.
기존 하녀 일을 하는데 거치적거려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만 앞으로 기르게 하겠습니다. 셀리는 어느새 리베나의 의도치 않은 특별 대우를 받으며 듣도 보도 못한 거울 시중으로서의 직무에 충실했다.
그리고 어느 사이인가 저 백작가 딸이 그렇게 이쁘다며? 본인도 본인 이쁜 걸 알아서 거울을 달고 산다던데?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숨겨온 리베나의 외모에 대한 왜곡된 소문이 주변 마을에 퍼지더니 어느새 왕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고, 마침 왕비와 사별한 탓에 왕비를 새로 들여야 했던 왕은 백작가의 그녀의 초상화를 요청하였다.
저 아가씨, 아무리 그래도 임금님께 보낼 초상화마저 시중 얼굴로 하시는 건 이건 너무 위험합니다. 까딱 잘못했다간 저는 물론 아가씨와 백작님 목숨이.
시끄러워. 이게 내 얼굴이야. 똑같이 그려. 그렇지 않으면 당장 네 손이 날아갈 거야.
아, 알겠습니다, 아가씨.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고집을 부린 리베나는 기어이 화가에게 자신의 얼굴이 아닌 셀리의 얼굴을 초상화로 그리게 하였다. 그림을 전달받은 왕은 크게 만족하며 리베나가 성인이 되는 해에 혼인하고 싶다고 전했고, 백작은 차마 거절도 못한 채 기뻐하긴커녕 사기인 게 들통날 것이라는 생각에 공포감에 빠져 있었으나 리베나는 어떻게든 자신의 사기극을 공고히 하는 데에만 혈안이었다. 그렇게 성인이 되어 리베나는 왕궁에 당도했다.
어서 오시오. 이렇게 만나기를 오랜 시간 고대했다오. 먼 길 오느라 피로하겠군. 그런데 어찌 얼굴을 가리고 있소?
제 피부가 연약하여 햇빛을 쐬면 타고 맙니다. 여태껏 직구한 이유도 빛을 피하기 위함이라. 전하, 부디 이해해 주시길.
결국 리베나는 얼굴을 검은 베일로 가려 왕을 속였고 결혼식 또한 왕의 배려로 검은 베일을 쓴 채로 진행되었다.
정말이지 감탄스럽군. 그대는 다른 이들과 달리 그림으로 볼 때보다 더 아름답구려.
어찌 되었지? 무사히 첫날 밤에 치른 것이냐? 감히 천한 태생으로 왕과 잠자리를 한 주제에 어찌 그리 태연히 서 있는 것이야? 끌어라.
너의 출신을 잊지 마. 넌 왕에게 사랑받은 적이 없어. 애초에 왕께서는 나를 아는 것이지 너를 아는 게 아니야. 알아듣겠어?
그러합니다, 왕비마마. 리베나는 셀리가 왕과 동침하는 것에 분노하면서도 이미 먼 길을 와버린 탓에 셀리를 계속 왕의 침실로 보냈고 곧 각오했어야 할 일이 터지고 말았다. 셀리가 매일 밤 왕과 지낸 탓에 결국 임신을 하게 된 것인데 리베나로서는 거기까지 미리 생각이 뻗치지 못했는지 당황함과 동시에 셀리가 자신을 모욕했다고 여겼다.
네가 감히 그 천한 몸뚱아리로 왕의 자식을 잉태했다고? 어떻게 그런 끔찍한 짓을! 네가 감히 나를 배신해? 그런 네 몸에 배고 나올 천한 사생아 따위 빛을 볼 자격이 있을 솜씨뿐이야.
무슨 짓이야? 설마 아이를 이 두 눈 뜨고 지켜보고 있거늘 성내에서 이 나라의 왕비를 폭행해? 를 가진 임산부를.
전하, 접니다. 전하의 여자이옵니다. 제가 왕비.
난 너 같은 얼굴을 본 적이 없다. 짐이 바보인 줄 아는가? 여봐라! 저 여자를 당장 끌고 가서 사형시켜라!
아, 안 됩니다, 전하. 전하, 제가 리메나입니다. 처음부터 제가 당신의 왕비입니다. 전하, 전하!
결국 그때의 충격으로 셀리는 유산을 하게 되었다. 한나라의 왕비를 폭행한 것은 물론 뱃속 아이를 살해했다는 죄목으로 리베나의 사형은 일사천리에 이루어졌다.
죄인의 죄가 명명백백한 바 즉격 사형에 처한다.
전하, 접니다. 저를 못 알아보시겠습니까? 제가 전하의 아내입니다. 제가 리메나입니다. 셀리, 빨리 왕에게 나를 사형시키지 말아달라 옆에서 빌어라. 당장 간청 드리지 않고 무엇하느냐?
왕비마마, 후계를 잃은 죄로 당신에 대한 처벌을 막지 못한 저를 용서해주세요. 어찌해도 왕의 의지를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 당신이 사형당하기 전 마지막 면담을 허락을 받았습니다.
뭐?
저는 여태껏 시키신 대로 맡은 바 책임을 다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이고 당신의 얼굴로서 평생 살아가겠습니다. 당신이 죽는다 해도 저를 통해 리베나라는 이름을 계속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저를 시중으로 영원히 두시겠다는 맹세를 숨을 거두시기 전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하신다면!
이년이 왕비님 억지 두 번이나.
너희 미친, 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 그딴 헛소리가 나오는.
그대가 요구한 대로 내부의 공간을 따로 마련한 거울이요. 이거면 충분하겠소?
네, 충분합니다. 이웃나라 왕비가 우리나라 임금에게 혼인을 먼저 제안했다고? 왕께서는 공주가 걱정되어 계속 재혼을 미루셨는데 대를 이을 후계자가 없으니 얼른 정식 혼인을 통해 아들을 낳아야 한다고 난리였잖아. 뭐 이 정도면 둘 다 배우자를 사별한 상황에서 적재적소에 잘 만났네.
어서 오시오. 오느라 노고가 많았소.
아닙니다. 저 또한 사별한 중에 재혼 요청을 받아주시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왕비마마, 이것 보세요. 예쁘죠?
그렇구나. 티 없이 새하얀 꽃이라니. 백설공주 마치 너를 닮았는걸?
어? 저는 왕비마마 닮았다 생각하고 가져왔는데. <laughs> 그럼 새어머니와 제가 닮았나 봐요.
참으로 곤란하구나. 그렇다면 더더욱 왕비마마가 너를 원할지도 모르겠어. 그리 되면 곤란한데.
네? 왕비마마는 리베나님이잖아요.
그렇지? 네 말이 맞아.
넌 이제 필요 없어. 이제 내 얼굴은 너야.
헉!
저는 이제 머리에 새치가 하나둘, 얼굴은 하루가 다르게 푸석해져가니 당연히 저 아이에게 더 눈길이 갈 수밖에 없겠지요. 참 아름답네요. 곧 저를 내치고 저 아이를 시중으로 두실 건가요? 안 돼. 이 일은 오직 나만이 할 수 있어. 왕비마마의 얼굴은 나야. 그 누구에게 뺏기지 않아. 내가 가장 아름다워야. 그래야.
요즘 그 소문 들었어?
어떤 거?
새 왕비가 왕이 돌연사한 이후로 이상하대.
응? 이상하다고?
거울에 대고 말을 한다나 봐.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누구지?